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체인링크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체인링크가 최근에 주가가 급락이 나왔고요. 현재 반등에 성공하고 있는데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반등폭은 상당히 저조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 급락이 나오더라도 바로 회복을 보이면서 저가 매수세의 유입과 함께 지금 이 바로 회복, 그 하락폭을 메꾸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어, 아직까지는 좀 소외받고 있는 종목들은 지금 좀 지지부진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체인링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런 종목들은 좀 소외를 받고 있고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적은 자금, 적은 거래량으로도 언제든지 급등을 시킬 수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난 주말 급락이 나오더라도 아직 이 하락폭을 다 메꾸지는 못했지만은 언제든지 적은 자금으로 바로 회복할 수가 있고요. 탄력적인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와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코인 시장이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전문가분들이 많은데요. 왜 지금 전문가들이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와 이천이십사 년도 코인 시장을 장밋빛 전망으로 내다보고 있는지 그 부분부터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나스닥 시장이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나스닥 시장이 올라가면은 이 비트코인이 올라가고요. 이 비트코인이 올라간다는 것은 바로 코인 시장이 살아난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이 나스닥 시장에 상당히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요즘 같은 경우에서는 나스닥이 급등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비트코인이 어떻다? 지금 디커플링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나스닥 시장이 급등을 보여주고 있지만 비트코인은 의외로 지금 조정이 나와주고 있어요. 하지만 결국 이 비트코인은 나스닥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이다 보니까 주가가 급등하는 것은 뭐다? 바로 이 시간 문제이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디커플링이 계속 나타나지만은 않아요. 결국에는 나스닥 시장이 올라가고, 그렇다면은 비트코인은 나스닥 시장의 눈치를 보다가 결국에는 우상향으로 진행이 될 것이고, 그렇다면 전반적으로 이 코인 시장이 살아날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요즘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 올해 지금 칠십 퍼센트 폭등, 월가 전문가들이 내다본 하반기 방향성이라는 기사 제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상반기보다는 이제는 비트코인이 상반기, 하반기에 매우 주-, 주목을 해야 된다, 급등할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비트코인 가격이 올해 칠십 퍼센트 폭등한 가운데 월가 전문가들이 하반기 방향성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올해 반감기가 예정된 라이트코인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저점에서 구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한 상태이고요. 자, 이를 가이드라인으로 삼으면 내년 반감기를 앞둔 비트코인이 올해 삼 분기에는 약 육만 달러까지 급등할 수 있다라고 지금 분석까지 내놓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반감기는 뭐예요? 반감기는 전체 발행량이 제한된 비트코인 약 사 년을 주기로 채굴이 보상이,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데 이를 비트코인 반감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일정 수량이 유통되면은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떨어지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비트코인은 반감기는 비트코인 수요가 증가하는 반면에 풀리는 수량은 줄어들게 돼 바로 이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천십육 년 반감기 당시에는 약 팔십만 원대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무려 삼십 배나 급등을 하면서 이천십칠 년 최고점인 이천팔백만 원 선까지 급등하기도 했었죠. 그래서 우리들은 뭐다? 이 반감기를 주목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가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 뭐다? 또 한번 급등 나올 수 있다라는 이런 시나리오를 여러분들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우리의 기본 시나리오는 비트코인 가격이 올해 남은 기간 이만 오천 달러에서 삼만 이천 달러 사이에서 거래되는 것이라고 밝혔고요. 다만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게 유지될 경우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연중 최저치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경고까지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그래서 이 주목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이, 어, 인플레이션인데요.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이 인플레이션이, 어, 과거에는 너무나도 상당히 빠르게, 어, 지금 이 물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뭘 했어요? 바로 이 금리 인상을 했었죠. 금리 인상을 하다 보니까, 어, 이 주식시장에서도 바로 이 나스닥 기술주들 그리고 비트코인 역시나 본격적으로 주가가 급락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금 이 금리 인상이 많이 올랐어요. 자, 여러분들 금리 인상이 많이 올랐다는 것은 이제 여기서는 보다 금리 인상도 거의 고점이다. 고점을 찍었다는 것은 뭐예요? 이제는 하락할 바로 금리 인하만이 남았다라는 것이겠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는 긴축이라는 것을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데요. 자, 미국 전, 연방준비제도도 더 이상 고강도 긴축을 고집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금리 인상을 여러분들 한 차례 두 차례를 하더라도 이게 거의 마지막 막바지이고요. 이제는 그렇다면 뭘 한다? 바로 이 금리 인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금리 인하를 하면 어떻게 된다? 또 한 번 코인 시장, 비트코인이 올라갈 것이고, 그리고 이 비트코인이 올라간다는 거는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반감기 플러스 금리 인하까지 모든 게 지금 상승하는 것을 시그널이 포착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에 대한 코인 시장은 보다 상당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다? 코인 시장 여러분들 매도하는 시점이 아니라 바로 조금 더 힘드시더라도 보유를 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체인링크 여러분들 장대 음봉과 지금 이 거래량이 터졌죠. 자, 이는 바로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한테 물량을 빼앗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장대 음봉이 나타나다 보니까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도를 하게 돼버리고 그 매도하는 물량을 누가 가져간다? 바로 세력들이 거두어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코인 시장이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와 이천이십사 년도 시장이 긍정적이다 보니까 마지막 이 세력들의 물량 테스트라고 볼 수가 있고요. 매집된 물량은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 지금 한번 갈 때 대차게 대시세를 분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도 항상 주가는 뭐 이 코인은 뭐예요? 상승할 때 그리고 하락할 때 그 명분이 필요하죠. 아직까지는 특별하게 이 코인 시장에 대한 주가를 올리기 위한 명분이 없다 보니까 지금 지속적으로 매집하는 흐름이 포착되고 있고요. 결국에는 코인 시장이 올라가는 것을 명분으로 지금 이 코인 그리고 이 체인링크 역시나 과거의 흐름처럼 대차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로 지금 주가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을 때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는데, 자, 거래량은 무조건 주가보다 선행하죠. 그래서 바닥권에서 거래량 증가는 뭐다? 곧 상승을 암시하고, 반대로 고점 부근에서 거래량 증가는 하락을 암시합니다. 고점 부근에서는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한테 물량을 떠넘기는 구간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증가하고 세력들이 이탈했기 때문에 주가가 급락이 나오고요. 바닥거래에서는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한테 물량을 거두어가는 과정, 즉 매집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매집이 완료된 이후에는 어떻게 된다? 대시세를 분출한다. 그래서 지금은 대시세를 분출하기 전의 과정, 바로 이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체인링크 반드시 어, 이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체인링크 많은 분들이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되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이 체인링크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어, 눌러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지금 전화번호 공일공 칠칠이팔 이구삼육, 자, 전화번호로 지금 여러분들 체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그래서 신규 매수를 고려하시거나 기보유자분들이 보신다면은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칠이팔 이구삼육 전화번호로 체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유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무료 추천주는 카바 종목이었고요. 매수가 천사백 원 이하로 제시를 해드려서 백 퍼센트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칠이팔 이구삼육 전화번호로 팔십팔 번, 자, 팔십팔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매일 무료로 추천주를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난 오월 육일 팔십팔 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곧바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한 번에 적어서 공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매수가 천사백 원 이하로 제시를 해드려서 백 퍼센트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사월 아비트럼 그리고 오월 카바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유월 곧바로 급등할 수 있는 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에 카바 종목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자, 이 매집 세력들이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바로 메이저 세력이 붙은 코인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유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입니다. 자, 유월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칠이팔 이구삼육 전화번호로 팔십팔, 자, 이분처럼 팔십팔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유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이백사십삼 퍼센트 수익을 거두면서 육천만 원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이십삼 퍼센트 백만 원 가까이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천만 원. 자, 오천만 원 수익을 냈고요. 자, 이분은 지금 이십 퍼센트 수익으로 천이백만 원 수익을 거두셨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 종목으로 여러분들도 이분처럼 꾸준하게 수익을 달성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칠이팔 이구삼육 전화번호로 자, 팔십팔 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유월 대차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